우리는 가끔 최선의 노력을 다했다 라는 표현을 말하기도 하고 듣기도 합니다. 저는 이 표현이 너무 쉽게 사용되고 있다고 생각합니다. 이 표현을 쓰는 사람들에게는 이제부터라도 더 많은 열정과 노력이 준비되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. 최선의 노력을 다했다라는 표현에는 어떤 의미가 담겨있을까요? 잠시 들여다볼까요? 먼저 최선이라는 단어의 사전적 의미를 살펴보면 가장 좋고 훌륭하다, 여럿 가운데 가장 앞선다, 온 정성과 힘이라는 좋은 의미들을 가지고 있습니다. 다시 여기에 노력이라는 단어를 결합해보면 최선의 노력은 가장 좋고 훌륭한 노력, 여럿 가운데 가장 앞선 노력, 온 정성과 힘을 다한 노력이라는 멋진 합성어가 될 것입니다. 결국 최선의 노력을 다했다라는 표현은 더 이상 내 힘으로는 어떻게 할 수 없을 만큼 노력했다라는 의미이며, 더 나아가 거의 죽을 만큼의 노력을 다했다라는 의미가 되는 것입니다. 최선의 노력을 다했다라는 말에 나 자신을 냉정하게 돌아보는 시간을 가져봤으면 합니다. 내가 공부할 수 있는 환경에서 최선의 노력을 다하고 있는가? 성장과 성공을 위해 내게 맡겨진 일에 최선의 노력을 다하고 있는가? 라는 질문을 스스로 해보고 부족함이 느껴진다면 더 많은 열정과 노력으로 준비하며 나아가야 합니다. 지금까지의 노력과는 비교할 수 없는 나 스스로가 인정할 만큼의 확실한 최선의 노력을 다한다면 지금보다 훨씬 더 많은 성취의 결과들을 얻어낼 것입니다. 나 스스로도 칭찬할 수 있는 진정한 최선의 노력을 다한다면 못 이룰 것은 없을 것입니다.